하루하루 쌓여갈수록 내 감정도 다 커져가 더 이상은 I don't run away. 널 위해 달릴게.
박수! 네, 세븐틴의 Ready to Love였고요. 저희가 지금 이런 K-팝만 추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춤도 추고 노래도 해요. 그래서 멤버들 아큐아라는 이름으로 멜론이나 지니 등 여러 가지 음원 사이트에 음원이 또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집 갈 때나 자기 전에 아큐아 검색해서 한 번씩만 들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멤버들이 끝날 때쯤에 또 각자 자기소개를 할 건데 여러분도 혹시 그 친구가 궁금하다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30분 전에 한번 공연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좀 약간 다들 지쳐있는데 여러분들이 박수랑 호응 계속해서 해주시면은 멤버들이 1차보다 더 열심히 2차 공연을 할 거니까 박수랑 호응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겠죠?
네.
그러면 다음 곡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. 박수!
와.
하나, 둘, 셋, 넷.
Left and right, left and Right, left and right. 17 잊지 말아야 해. 출발선에 설 때는 무릎 꿇고 고개 들어. 무릎 꿇고서 추진력을 얻고 나면 제일 먼저 baby 앞서가라. 친구들 불러와 I'ma celebrate. 아무도 못 말려 we party today. 광에서 달려 꼬리를 휘날려 도와잖아 버팔로. Red carpet 위를 줘. 내일은 전화갈 거야 또 맘물면 대기 오늘도 하하하하 20번 더 하하하하 네 자신의 신선해 넌 내 세레모니 시원하게. Left and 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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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ft and right. 오른쪽 걱정 없이 더더 확실하게 follow me. Left and right, left and right, left and right.
Yeah, I wanna, I wanna, I wanna, I wanna 누구의 말도 안 들어. 말해 들어 들어 어쩌고 저쩌고
우리에게 필요한 건 달콤한 내일이잖아. 팽다리 하늘 향해 달리고 달리고 달려봐도 도대체 어지럽지는 내가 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. Yeah, yeah.